이 본문을 보면 짐승에게 사용하는 굴레, 이 bridle을 말합니다. 본문 아래 3절도 짐승에 사용하는 재갈을 말합니다. 강조점은 짐승은 굴레, 재갈, 콧뚜레 등으로 통제가 되는데 혀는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본문 뒤 7절 8절을 보면 사람이 육지동물, 바다생물, 새, 심지어 벌레까지 길들이는데 혀는 길들일 수 없다를 말합니다. 곧 말로 짓는 죄가 많고 언제든지 말로 실수할 수 있다를 말합니다. 그렇게 본문이 굴레를 씌우다를 말하는데요. 헬라어로 두 단어가 합해진 한 단어입니다. 한글 번역처럼 굴레를 더하기 씌우다이에요. 씌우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요한복음 10장에서 인도하다로도 번역이 됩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굴레를 씌우신다면 우리를 통제하고 뭘 못하게 하시는 차원만 있는 게 아니라 인도하시는 차원도 있다는 거죠. 요한복음 10장은 예수님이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시는 내용입니다. 시편 23편과 연결되죠. 시편 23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를 말한다면 요한복음 10장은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양된 우리를, 인생을 인도하신다고 말해요. 그때 인도하신다가 본문의 굴레를 씌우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목자가 양을 인도하기 위해서 세 가지 굴레, 통제를 사용합니다. 첫째는 지팡이입니다. 시편 23편 주의 지팡이와, 지팡이는 물음표 question mark처럼 끝이 구부러진 모습의 지팡이라고 합니다. 양이 웅덩이에 빠졌을 때 지팡이에 구부러진 그 끝으로 양의 몸을 걸든 목을 걸든 해서 꺼내는 데 사용을 한다고 해요. 두 번째는 막대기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막대기는 양을 때리는 데 사용을 한대요. 이사야 53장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로, 양은 목자를 따라가기보다 자기 맘대로 가고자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때 목자가 막대기로 양을 때린대요. 제대로 따라오라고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서 때리는 거죠. 셋째는 개입니다. 목자들이 개를 사용합니다. sheepdog, 목양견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유명한 목양견은 shepherd이죠. 한국에서 세파트로 부르는 개입니다.
Shepherd는 문자 그대로 목자입니다. 목자가 사용하는 목양개여서 그 개도 shepherd로 부릅니다. 곧 양을 치는 개로 사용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양을 치는 서남아시아 중동의 그 목자가 양을 치는 영상을 보면 꼭 개가 있습니다. 목자가 다 통제를 못하니까 개가 뛰어다니면서 양을 몰아요. 가끔 말을 안 듣는 양들이 있죠. 그러면 목양견이 그 양을 향해서 짖어서 방향을 바꿉니다. 그렇게 목양견이 목자를 도와 양을 치는 모습을 영상으로 봤는데요. 양 중에 고집스러운 양은 목양견과 싸웁니다. 양 중에 체격이 큰 양이 있고 양보다 작은 목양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럼 양은 그 개를 들이받습니다. 곧 양은 목자의 음성도 안 듣고 목양견의 짖음도 안 들어요. 그럼 그때 목자가 막대기로 양을 때리는 겁니다. 그 때리는 게 굴레와 같을 수 있죠. 나를 통제하고 나는 이 방향으로 가고 싶은데 목자와 목양견이 와서 때리고 짖고 하는 것이 굴레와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양을 살리는 길이에요. 양은 자생 스스로 살 수가 없습니다. 사슴은 사자보다 조금 더 빨리 뛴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자도 최선을 다해서 뛰어야 사슴 한 마리를 잡아요. 주로 영상에서는 사자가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늘 그런 건 아니랍니다. 그렇게 사슴은 사자보다 빨리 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우체국 상징 마크가 사슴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배달하겠다 이에요. 미국 우체국 상징은 독수리입니다. 역시 빨리 배달하겠다 입니다. 그렇게 양은 빠르질 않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없으면 사자나 늑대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도 양의 털이 자랍니다. 목자가 양의 털을 깎아줘야만 양은 생존합니다. 양이 털을 깎지 않으면 양의 무게가 양 털의 무게만 35kg 이상이 된대요. 그걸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사람에게 35kg을 매일 지고 하루 종일 있으라 해도 살기 어려운 것과 같습니다. 호주에서 5년 동안 양털을 안 깎고 있다가 사람에게 발견된 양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곧 성공적으로 도망을 가서 목자 없이 5년을 혼자 버틴 거예요. 그리고 5년 만에 발견이 됐는데 그 양털을 깎았는데 양털이 35kg인 겁니다. 무거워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다가 발견이 된 거예요.
곧 양이 사는 길은 목자에게 붙어 있는 겁니다. 본문으로 하면 굴레를 통제나 억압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목자의 인도로 여겨야 양은 사는 거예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뭘 못하게 하는, 통제하는 수단도 물론 되지만 그 굴레와 같은 말씀은 우리를 결국 인도하는 겁니다. 십계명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십계명은 우리를 안전하게 죄짓지 말게 보호하게 하고자 주신 말씀이지요. 그런데 십계명 10개 중에 9개가 do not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만 긍정문이고 나머지 9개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의 do not이에요. 굴레, 통제와 같죠. 그런데 그 말씀을 지켜야 인생은 안전한 겁니다. 목자의 막대기와 지팡이의 인도를 받아야 양은 안전한 거예요. 우리와 자녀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잘 받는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귀도 인생에게 굴레를 씌우려 한다입니다. 본문의 굴레를 씌우다 할 때에 씌우다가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인도하다로 번역됐다 말씀을 드렸고요. 누가복음 4장에도 나옵니다. 마귀가 이끌고 할 때 이끌고가 굴레를 씌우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끌다, 인도하다, 영어로는 다 lead로 같이 번역을 합니다. 누가복음 4장의 내용은 예수님이 40일을 금식기도 하시는 내용입니다. 금식기도가 끝나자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세 가지로 시험합니다. 그중 하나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 천사를 동원해서 발이 땅에 닿지 않게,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라는 유혹을 해요. 그때 마귀가 예수님을 이끌고로 나옵니다. 목자는 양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면 마귀는 유혹의 장소, 죄 짓는 장소로 이끕니다. 물론 당연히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이기십니다. 문제는 우리 사람이에요. 사람은 마귀의 유혹을 못 이길 때가 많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이 대표적인 예이죠. 첫사람부터 마귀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로 하면 마귀가 생각을 넣은지라로 마귀가 넣은 생각을 이기질 못합니다.
누가복음 4장에 성전 지붕 위에서 뛰어내리라로 하면 예수님은 능히 성전 지붕에서 뛰어내려도 안전하게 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중력을 이기셔요. 물 위를 걸으셨다가 그걸 말합니다. 물 위를 걷는 분이 성전 지붕에서 능히 뛰어내리실 수 있죠. 강조점은 예수님은 하실 수 있지만 안 하셨다입니다. 마귀의 유혹에는 반응을 안 해요. 본문의 혀의 굴레를 씌운다로 적용하면 능히 우리도 말을 할 수 있는 위치나 상황일 수 있습니다. 부모기 때문에, 배우자기 때문에, 자녀로서 직장, 학교, 교회, 친구, 공동체에서 능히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그런데 그걸 안 하는 차원도 있습니다. 관계의 건덕을 위해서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든 더 높은 가치를 위해서든 혀를 통제하는, 뭘 안 하는 차원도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여부스 족속의 성을 점령하고 다윗성, 시온성, 예루살렘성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를 조직합니다. 헤만, 에단, 고라자손 등을 세워서 찬양대를 조직해요. 시편에 그들의 찬양들 있습니다. 또 시편 23편처럼 다윗이 많은 기도문을 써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유익을 줍니다. 시편 150편 중에 74편이 다윗의 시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한 일 중에 이런 일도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일을 안 하는 일이에요. 너, 곧 다윗은 성전을 짓지 말라는 말씀에 다윗은 순종하여 성전을 짓지 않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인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자 합니다. 모든 물자를 다 준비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너는 하지 말라 하십니다. 아들 솔로몬을 시켜 하겠다 하셔요. 본문으로 하면 굴레를 씌워 인도하시는데 하고 싶은데 하지 말라는 쪽으로 인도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전술한 십계명에 do not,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왜 하면 안 되는데요? 내가 그렇게 헌신하고자 하고 물자, 장비, 인력 다 준비가 됐는데 왜 안 되는데요? 하질 않아요. 그 안 하는 것도 순종입니다. 하는 순종도 있지만 안 하는 순종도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하질 않습니다. 곧 능히 내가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그 상하 관계에서 교회에서 내 주장, 권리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높은 가치를 위해서, 건덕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혀에 굴레를 씌우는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이는 늘 말하지 말라, 주장을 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뭘 어떻게 해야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지, 부모 자녀 관계에 성장이 오는지 잘 판단하고 말하라, 혀를 통제하라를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을 보면 본문의 야고보가 지금의 터키 남부에 있는 안디옥에 사람을 보냅니다. 곧 예수 믿은 유대인들을 안디옥에 보내요. 안디옥은 지금의 터키 남부로 이방인들이 주로 예수를 믿은 최초의 이방인 교회입니다. 좋은 소문이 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가 알아보고자 사람을 보낸 거죠. 그때 베드로도 안디옥에 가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온다는 말을 듣고 식사를 중단하고 자리를 피합니다. 곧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식사를 안 했어요. 예수를 믿었지만 아직도 유대교적 가치와 사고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를 하다가 자리를 떠납니다. 이는 베드로가 그 유대교적 사고를 못 버렸다라기보다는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그걸 보고 또 오해를 하고 어떤 문제가 될까를 베드로가 걱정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그 모습을 보고 꾸짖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내가 베드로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대면, 직접 만나서 그 문제에 대해 꾸짖었다, rebuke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3년을 예수님과 동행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그리고도 교회를 핍박했던 자였죠. 곧 바울이 베드로를 대면해서 책망하는 것이 무례한 일일 수 있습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가 피장이 갓받이, 그러니까 짐승의 가죽으로 신발이든 옷이든 뭘 만드는 사람의 집에서 잡니다. 유대교로 하면 세리보다 더 못한 사람이 짐승 가죽을 다루는 자이에요. 세리보다도 못한 인생이 갓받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피장이 집에서 잠을 잡니다. 일부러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 메시지인 거죠. 이제 예수 믿으면 세리든 갓받이든 이방인이든 그런 사람 차별 없다를 베드로가 온몸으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안디옥에서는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하는 모습이 유대인으로 예수 믿은 자에게 보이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할까 등의 여러 문제로 식사를 피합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있을 거예요. 강조점은 베드로가 자기 변명, 자기 주장을 사도 바울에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위치상으로도 그렇고 예수님의 수제자라는 것도 그렇고 분명 이유가 있고 자기 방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를 보면 베드로와 바울이 말싸움했다는 내용이 없어요. 베드로는 바울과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잘못을 해서 그걸 인정했다, 그런 차원도 될 수 있겠지만 베드로와 바울이 싸워서 말로 싸워서 얻을 유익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 곧 이방인으로 예수 믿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전설과도 같은 그 훌륭한 베드로가 와 있고 또 교회를 개척하고 열심히 목회하는 사도 바울이 있어요. 다 존경할 만한 두 분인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말로 싸운다면 무슨 덕이 되겠어요? 본문으로 하면 베드로가 참고 혀에 굴레를 씌웠다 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건덕을 위해서 베드로가 참았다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의 굴레를 씌우다가 요한복음에서는 목자가 인도하다로 사용이 되고, 같은 단어가 누가복음에서는 이끌다, 그런데 마귀가 주어가 돼서 마귀가 이끈다로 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인도의 굴레, 통제, 뭘 하지 못하는 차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걸 통제라 여기지 않고 우리는 인도라 여기는 거예요. 뭘 못하게 한다가 아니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로 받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고 신앙이에요. 그리고 본문은 혀의 통제를 강조합니다. 본문 앞 1장으로 하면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도 되고, 분노한 상황에서 입술을 다물라도 되고, 많은 적용점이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우리 혀도 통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굴레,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선한 목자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 인도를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새벽 기도의 자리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와 자녀들 평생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굴레 인도하심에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도 혀도 입술도 거듭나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합니다. 새벽의 기도로 기도자들의 삶에 간구의 부르짖음에 소원의 계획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